따라 쓰면 점수가 쑥쑥 독해쉐도잉 시아입니다. 26번 같이 보도록 할 텐데 26번은 사실일치 문제죠. 그래서 크리스천 허이언스에 대한 내용 일치 문제였고요. 다양한 업적들이 나와 있는데 어떤 업적들이 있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파란색 선생님 펜으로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자, Dutch mathematician and astronomer Christian Huygens was born in The Hague. 자, 헤이그에서 태어났대요. 1629년에. 그래서 네덜란드 사람이었나 봐. 그래서 네덜란드 수학자였고요. 그리고 astronomer 하면 천문학자였죠. 천문학자. 수학자이자 천문학자였다. 크리스천 허이언스는 헤이그에서 1629년에 태어났대요. 그래서 he studied law and mathematics. 자, 법과 뭐를 공부했대요? 수학을 공부했대요. At his university, 그의 대학에서 이제 법도 공부하고 수학도 공부를 했나 봐. And then 그리고 devoted some time to. 자, 여기서는 숙어입니다. 숙어. Devote A to B가 나오는데 이때 to는 전치사예요. 전치사. 전치사 뒤에 뭐 나오죠? 명사가 나오죠? 그래서 밑에다가 한번 적어볼게요. Devote A to B 하면은 A를 B에 바치다 이런 뜻이 돼요. 그럼 여기서 devoted some time to his own research라고 했으니까 그의 시간을 어디다 바쳤다는 거야? 그의 시간을 연구에 바쳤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연구를 열심히 했다라는 뜻으로 쓴 거예요. 그쵸? 그래서 initially 처음에는 in mathematics 수학에 연구를 바쳤대. 수학에다가 수학을 열심히 연구를 했대. But 그러고 나서는 then also in optics 광학이라는 뜻이에요. 광학. 근데 뭐 하면서? 자, 컴마 찍고 ing 나오면 우리 뭐라 그랬죠? 분사구문이라고 했죠. 분사구문이야. 분사구문은 해석 어떻게 하면 된다고 했어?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고 했죠. 그러면 working on 작업하면서 telescopes 망원경에 작업을 하고 그리고 grinding은 원래 갈다 깎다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자기의 렌즈를 갈면서 자신의 렌즈를 직접 갈아서 막 만든 거지, 그치? 그래서 갈면서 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얘랑 지금 working이랑 grinding이랑 지금 병렬이 되겠죠. working이랑 grinding이랑 병렬. 자, 그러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호이엔스는 visited England several times. 영국을 몇 번 방문을 했는데 그러고 나서 and met Isaac Newton. 아, 뉴턴을 만났대요. 뉴턴을 만났대. 1689년에. 그래서 in addition to, 자, in addition to는 뭐뭐 이외에도 라는 뜻이죠. 뭐뭐 이외에도 his work on light, 빛에 대한 그의 연구 이외에도 이 호이엔스는요, had studied forces. 연구를 해왔죠. 이거 과거 완료를 썼네.
연구를 해왔는데 뭐에 대한 연구를 했냐면 이 힘과 운동에 대한 연구도 했대요. 힘과 운동에 대한 연구도 했다. But 그러나 he did not accept Newton's law of universal gravitation. 만유인력의 법칙이라고 하죠, 우리. 그래서 만유 인력의 법칙을 받아들이진 않았대. 그러니까 뉴턴하고 만났는데 뉴턴이 주장한 그 당시에 만유인력의 법칙에 대해서는 받아들이지는 않았대. 그래서 호이엔스의 wide-ranging achievements. 자, 여기 이 apostrophe 보이죠? 보통 자, 예를 들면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여기에 원래 요걸 찍은 거는 뭐야? 뒤에 소유격이라는 말이거든. 그치? 여기 s가 또 붙어 있어야 돼. 근데 이게 s로 끝나잖아. 자, s로 끝날 때는 여기 s를 또 붙이면은 조금 이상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그냥 s를 안 붙여버려. 그래도 우리가 먼저 알아야 돼. 이거는 소유격으로 썼다라는 걸 우리가 알면 돼. 알겠죠? 그러니까 뭐뭐의로 해석하면 돼. 뭐뭐의, 뭐뭐의. 그러면 이 호이엔스의 wide ranging, 광범위한 이 achievement, 그 성취들. 성취들은 포함하고 있습니다. 뭐를 포함하냐면 some of the most accurate clocks of his time. 자, his time은 당대의 그 당시에 그가 살던 시기니까 그 당대에, 그치? 당대에 가장 정확한 시계를 포함하고 있대. 정확한 시계. 아, 시계도 만들었나 봐. 그쵸? 근데 그게 뭐의 결과였냐면, 자, pendulum이라는 거는 추예요. 시계 추 같은 거, 추. 자, result of his work on pendulums. 시계 추에 대한 연구를 많이 했나 봐. 추에 대한 연구. 그러니까 그 추에 대한 연구를 하다가 그 결과로 탄생하기보다 그 당시에 가장 정확한 시계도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그의 추에 대한 연구의 결과로 당대에 가장 정확한 시계까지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his astronomical work, 그의 이 천문학적 업적, 그치? 연구, 업적, 이런 거는 근데 자, 가로 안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넣어보자. 자, 얘가 동사야. 자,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야. 그러면 천문학적 업적은 포함하고 있습니다 라는 뜻이야. 포함하다. 뭐를 포함하냐? 발견. 자, 타이탄이라는 거는 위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타이탄. 그래서 <clears throat> 특히 토성의 위성을 얘기해. 토성의 위성. 토성의 위성. 근데 이게 뭐냐면 the largest Saturn's moons라고 나왔잖아. 가장 큰 토성의, 자, moons도 위성이야. 야, 우리 달이 moon이잖아. 그쵸? 달이 지구의 위성이죠? 그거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토성의 위성. 가장 큰 토성의 위성인 타이탄을 발견을 해냈다. And 그리고 the first correct description. 그리고 처음으로 아주 정확한 description, 올바른 묘사를 했대요. 묘사. 뭐에 대한 묘사를 했냐? 설명, 묘사, 설명이야.
우리는 고리라고 하죠. 토성의 고리. <laughs> 토성의 고리에 대한 가장 명확한, 가장 올바른 설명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업적이 이제 끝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 가로 안에 넣은 거는 뭐냐? 여기만 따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지금 뒤에서 꾸며주고 있는 거야. PP야. 이 업적이긴 업적인데 어떤 업적이냐면 자, carry out 하면은 시행하다, 실행하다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수행하다인데 지금 뒤에서 앞을 꾸며주고 있는 거니까 수행되어진 이란 뜻이에요. 수행되어진. 뭐를 사용해서? Using his own telescope. 그가 그의 망원경을 사용해서. 그죠? Own telescope. 자신의 망원경을 사용한 그런 연구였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쫙 한번 같이 훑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이거는 주제보다는 이제 내용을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정리해 볼게요. 1번 대학에서 뭐를 공부했다? 법과 수학을 공부했다. 근데 뭐도 연구했어? 광학에 대한 연구도 했죠. 그 다음에 2번. 자, 1689년에 뉴턴을 만났죠. 뉴턴을 만났다. 그 다음에 3번. 원래 이 3번이 답이었어요. 지금 틀린 문장을 고르는 문제였는데 3번에는 뭐가 나와 있었냐면 뉴턴의 만유인력의 법칙을 받아들였다라고 나왔는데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4번. 자, 당대 가장 정확한 시계 중 몇몇이 업적에 포함되어 있다. 당대의, 맞죠? 가장 정확한 시계 중 몇몇이 포함되어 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5번. 자신의 망원경을 사용해서 천문학 연구를 수행했다. 맞죠? 자신의 망원경을 사용하여 연구하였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내용 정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문법은 선생님이 처음부터 다시 한번 짚어줄 텐데, 표시된 것 위주로 공부를 하고 들어가면 되겠어요. Dutch mathematician, astronomer. 자, 헤이그에서 태어났고요. 법과 수학을 공부를 했고요. 그쵸? 법과 수학을 공부를 했고요.
그리고 devoted A to B 하면 A를 B에 바치다라는 뜻이고 이때 to는 뭐라고? 전치사 to라고 했죠? 전치사 to다. 처음에는 수학을 했지만 결국에는 광학도 공부를 하게 됐다. 근데 컴마 찍고 ing면은 뭐뭐 하면서, 자, 분사구문 working on telescopes and grinding his own lenses, 망원경에 작업을 하고 그리고 자기 렌즈를 갈면서 광학도 공부를 했다. 그래서 이 호이엔스는 잉글랜드를 몇 번 방문했고 뉴턴을 만났고, 자, in addition to는 그 이외에도 라는 뜻으로 쓰였다고. 그렇죠? 그 다음에 과거 완료 표현도 나왔고 계속해서 힘과 운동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그는 받아들였어요? 안 받아들였어요? 만유인력의 법칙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 apostrophe 나왔지만 이거 소유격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것까지 알아둬야겠죠? 그래서 가장 정확한, 당대의 가장 정확한 of his time, 당대의 가장 정확한 시계를 포함하고 있고 그 시계는 결국에 추에 대한 연구의 결과였다라는 것까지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carried out이 뒤에서 앞에 work를 꾸며준다라는 거. 진짜 동사는 어디다? included가 진짜 동사다. 그래서 발견이 뭐를 발견했다는 거야? 타이탄, 토성의 위성을 발견해냈고 그리고 토성의 고리에 대해서 정확하게 묘사를 하고 있다까지 우리 공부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음 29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